강원도청사 이전지가 춘천 고은리 일대로 결정되면서 사업 추진을 위한 주민 공람이 이달 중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도청사 이전이 아니라 복합 행정타운으로 구상이 확대되면서 논란이 많습니다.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청 신청사 이전 부지로 결정된 춘천 고은리 일대입니다. 강원도청과 관련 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춘천시는 이 같은 계획에 대해 다음 달 이일까지 주민 의견을 수렴합니다.
삼월 말까지 청사나 시설 결정을 마무리 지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보상협의체 구성이나 감정평가를 올해 마무리 짓고 내년 상반기부터는 실질적인 보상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강원도청 이전지 일대는 행정복합타운으로 개발되는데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전체 넓이는 백만 제곱미터, 개략적인 토지 보상비만 오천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감정평가할 때 좀 적극적으로 그 민원도 청취를 하셔서 감정을 해서 민원을 해결해 주십사는 말.
개발 사업자가 결정되지 않았지만 강원도개발공사나 춘천도시공사가 단독으로 하기엔 힘듭니다.
지역 공기업이 단독으로 들어가기에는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재원 마련에 분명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공공기관 등을 행정타운으로 이전하는 방식이 거론되고 있는데 공공기관이 빠져나가면 원도심의 공동화도 걱정입니다.
내부적으로 식구들을 옮기는 게 아니라 딴 동네 사는 식구를 데려와야 되는데 이 안에서 자리를 자꾸 옮길라 그래요.
기존의 개발 사업도 타격이 우려됩니다. 다원지구 오십사만 제곱미터, 학곡지구 삼십이만 제곱미터입니다.
캠페이지 그렇죠. 다원지구 있죠. 학곡지구 있죠. 그림은 다 그려놓고 뭔가를 하는데 뭐가 채워지는지를 모르는 부분들이 많고.
이제 첫 발을 뗀 도청사 이전 사업, 넘어야 할 산은 여전히 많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경입니다.